느헤미야서 6장 14절에서 16절 말씀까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도비야와 산발랏과 여선지 노아댜와 그 남은 선지자들 곧 나를 두렵게 하고자 한 자들의 소행을 기억하옵소서 하였노라. 성벽 역사가 52일 만인 열흘 25일에 끝나매 우리의 모든 대적과 주위에 있는 이방 족속들이 이를 듣고 다 두려워하여 크게 낙담하였으니 그들이 우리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이루신 것을 앎이니라. 아멘. 우리 옆분하고 한번 인사할 때 웃으면서 안녕하세요 인사하겠습니다. 뭐 우리가 웃을 일이 있겠습니까마는 항상 미소를 이렇게 상대방에게 지면서 이렇게 인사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입니다. 시간 압축의 전략, 오늘 설교의 제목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이스라엘의 그 백성들은 뭐 툭 하면은 남의 나라에 노예로 붙잡혀 갑니다. 그래서 바빌로니아의 노예로 붙잡혀 가서 70년 동안 온갖 고생을 다 하고 치욕을 당하고 노예 생활을 1년, 2년도 아니고 말이에요. 70년씩이나. 그러니까 어떤 그런 거짓 선지자들은 70년 동안 가서 노예 생활하지 않아. 금방 돌아올 거야. 근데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왜 남의 나라의 노예로 붙잡혀 갑니까? 또 북이스라엘 같은 경우에는 아시리아라고 하는 그 역사상 가장 포악하고 아주 그 쳐들어가 가지고요, 그 민족 자체를 완전히 말살시켜버리고 마는 겁니다. 이런 그 아주 무시무시한 그런 나라 제국들을 세워가지고 왜 그렇습니까? 또 페르시아라고 하는 제국을 세워가지고 또 이스라엘 사람들 해방시키고, 우리가 이 성경을 보면서 이 개혁에 속해 있는 분들이 구약의 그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면서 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를 않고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말이에요, 19명이나 되는데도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 영광을 드리지를 못하고 전부 다 바알 앞에 하나님 믿질 않으면 다른 신 앞에 가서 절하고 하는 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죠. 하나님을 안 믿으면 다른 뭐라도 또 믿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바알 신을 섬기면서 거기 가가지고 그러니까 이 역사서를 이렇게 보면은 물론 이스라엘의 역사에 대해서도 우리가 알아야 되지만은 이거는 성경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하나님을 창조주 하나님, 피조물 사람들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긴다는 걸 여러분들 아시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리고 끝나면은 그런 아무 의미도 없는 신앙생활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신앙생활하는 사람으로서는 이렇게 썩 좋은 실력 있는 사람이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냥 성경 창세기부터 계시록에 있는 말씀이 이렇게 읽어보니까 구약에는 뭐 이런 역사가 있었구나. 그렇고는만 알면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거를 나한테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메시지로 받아들여야지 돼요. 그 바빌로니아 포로로 붙잡혀 가지고 페르시아 제국이 이제 바벨로니아를 무너뜨리고 페르시아 고레스가 이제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다 뭐냐면 이스라엘 하면 하나님의 선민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선민인 사람들을 하나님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니고 훈련시키는 겁니다. 실력을 기르게 하기 위해서. 참으로 그 가정에 태어난 아이들의 친부모님이라고 하면은 그 아이의 실력을 길러주기 위해서 무슨 그런 참 대가를 치르더라도 그 아이를 위해서 얼마나 참 헌신하고 봉사하고 훈련시키고 공부를 시키고 이런지 않겠습니까? 아이들이 항상 그 학교를 안 가려고 그러죠, 아이들이요. 그리고 또 어떤 아이들은 학교 그 가방에 책을 집어넣은 거를 요즘은 이제 학교에다 다 책을 넣고 다니고 이렇게 한다고 하는데, 전에는 가방에다 그 책을 전부 다 짊어지고 가니까 고생 보따리라고 하고, 부모님은 막 그 공부해야지 된다고 그러고, 그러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피조물 사람들을 훈련시키는 데는 아까워하지 않는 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자기 자녀들을 훈련시키는 데는 아까워하지 않고 목숨까지 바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목숨을 걸며 생명까지 주시면서까지 자기 자녀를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훈련을 많이 시키는지. 신앙훈련이에요, 신앙훈련. 그럼 목사님, 우리가 이 교회에 나와가지고 신앙훈련을 받는 겁니까? 맞아요. 신앙훈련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우리가 그 느헤미야서를 보면 느헤미야라고 하는 분이 바벨론 포로로, 유대인이잖아요. 느헤미야가 그 바벨론 포로로 붙잡혀간 이제 후손인데, 이분이 그 페르시아 제국의 아더사스다 왕 옆에서 벼슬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벼슬.
이거는 이제 남의 나라의 그 벼슬을 이제 유대인이지만 하고 있는 겁니다. 하면은 높은 벼슬에 있으니까 나 뭐 잘 먹고 잘 살고 하면 되는 거지. 예, 뭐 괜히 우리나라, 뭐 괜히 뭐 그 하나님 믿는 나라라고 하면서 내가 거기에 개입할 필요가 있는가. 근데 이분이 하나님 앞에 이제 기도를 하면서 신앙생활을 이렇게 아주 극소수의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극소수의 사람들이 신앙생활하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극소수의 그 느헤미야 같은 분은 하나님과의 늘 교통함 속에서 이렇게 이제 자기가 벼슬아치로 있지만 늘 이스라엘에 대한 걱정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늘 기도하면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제 비전을 주지 않습니까? 소문을 들으니까는 이제 이 바벨론의 포로로 붙잡혀간 사람들을 고레스가 다시 당신들은 이제 다시 고향으로 내려가 가지고 다 예배도 드리고 성전도 건축하고 다 그런 걸 하라고 이렇게 이제 했어요. 했는데 이분들이 70년 동안, 1년도 아니고 말이에요. 70년 동안 남의 나라에 노예 생활하고 했던 분이 그동안에 예배도 못 드리고 그동안에 뭘 도대체 이게 전혀 다 뿔뿔이 다 헤어져 가지고 전혀 조직화되어 있질 않는 그런 정말 행편없는 나라죠. 그래 주변에 있는 나라들도 이스라엘 하면은 저 행편없는 나라 저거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이제 무시당하고 노예니까 얼마나 무시를 당하겠어요, 이 사람들이. 그러면서 이분들이 이제 돌아오고 이제 이렇게 하는데 소문을 들으니까 이스라엘에 막 성벽이 무너지고 또 그 안에 이스라엘 사람들 안에 또 이스라엘 사람들 해방하고 죽이고 힘들게 하고 모함하고 질투하고 그런 사람들이 얼마든지 많거든요. 이런 소문을 듣고 이분이 가만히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 느헤미야는 자기 혼자 그냥 호의호식하고 사는 그러다가 이렇게 족할 수가 없으니까 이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성벽을 재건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러니까 누가 도와줘요? 옆에 있는 아더사스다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고 물질의 권세도 가지고 있는 아더사스다 왕이 느헤미야를 도와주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신앙생활도 잘하죠. 또 미소진 얼굴로 그 안에 그 아더사스다 왕이 볼 때에 일도 잘하고 신앙생활도 잘하고 사람이 참 심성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는 아더사스다 왕이 와, 그럼 내가 도와주겠다고. 이스라엘의 성벽이 무너졌으니까 거기에 해당되는 모든 이제 물질과 또 나를 총독으로 임명을 해주세요. 이런 권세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총독도 임명도 하고 이래가지고 가서 거기를 이제 재건하려고 하는데, 성벽을 재건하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는 겁니다. 어디 가나 큰 일을 하려고 하면은 반대 세력이 있어요. 그 산발랏이라고 도비야라고 하는 사람이 또 거짓 여신 선지자라든가 이런 사람들까지 동원시켜가지고 막 돈을 줘가지고 막 모함하고 어디서 만나자고 말이야. 너 죽이려고 하는 거죠. 이런 반대 세력들이 많이 있는 겁니다. 근데 이런 반대 세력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느헤미야는 하나님부터 지혜를 얻어가지고 이분이 52일 만에, 짧은 시간이죠. 52일 만에 성벽을 완벽하게 재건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게 뭐냐면은 아주 짧은 시간 내에, 긴 시간이 아니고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시간 압축의 전략이죠. 시간 압축의 전략. 짧은 시간에. 그리고 난 다음에 그 성벽 재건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왜냐하면 성벽 재건하고 난 다음에 또 거기 있는 많은 분들한테 이렇게 조직해 가지고 연합을 해가지고 이분들이 다 뿔뿔이 흩어졌던 분들이거든요. 근데 한 분 한 분씩 만나가지고 전부 설득하고 이래가지고 이분들이 거기에다가 또 이제 문짝도 달고 또 이 사람은 이렇게 헌신하고 저 사람은 저렇게 헌신한 내용이 느헤미야에 다 기록, 이름을 다 밝히면서까지 전부 다 기록을 해놓고 다 기록해놓고 연합하고 한 사람도, 그러니까 이분은요 시간 압축 그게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그냥 눈 감고 있다가 눈을 딱 떴는데 성벽이 딱 생겼어요. 눈을 감고 있다가 눈을 딱 뜨니까 바로 모든 게 없는 게 다 있었어요. 그런 기적적인 것도 있지만 하나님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이 사람들을 실력이 전혀 없는 사람들인데 뭐 그러니까는 느헤미야는 구체적인 비전을 가지고 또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을 이루기 위해서 실행으로 옮기는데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지요. 그 반대하는 사람이 많아도 그것을 너끈히 이겨나가는 게 이게 지혜로운 믿음의 사람이라는 것을 우리가 이 느헤미야를 통해서 얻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항상 말씀을 전할 때마다 이런 느헤미야나 에스더나 에스라나 이런 말씀을 전할 때 이 말씀을 듣고, 아, 나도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살아야 되겠구나, 오직 예수님만을 믿고 살아야 되겠구나, 오직 성경 그대로 믿고 살아야 되겠구나. 이 느헤미야의 개혁은요, 이 흩어진 유대인들을 모아놓고 성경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성경을 에스라 선지자를 또 초대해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게 개혁이에요.
우리가 교회에 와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잘 읽고 듣고 그 말씀을 또 삶 속에 적용하는 것을 기쁘게 생각하시길 바랍니다. 결국 뭐냐면은 느헤미야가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이루어 주신 겁니다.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 전에는 신앙생활 안 하고 그냥 하나님 말씀도 잘 묵상도 하지 않고 바알선지 앞에 가서 절하고 그래서 남의 나라의 노예로 붙잡혀가고 온갖 곤욕을 다 치르니까 주변엔 이방 사람들이 볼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하지만은 좋게 보겠습니까? 저들 저 형편없는 것들이야 저거. 그런데 성벽을 막 재건하고 막 이러니까 하나님이 했다는 것을 다 이렇게 믿게 되고, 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놀라면서 야, 대단하다 말이야. 제가 우리 WCPM 홈스쿨에서 우리 학생 한 명이 5년 빨리 대학교를 졸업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6년 아닙니까? 대학교 4학년이면 10년이 10년. 10년 공부할 거를 5년 만에 마치고 대학원에 당당하게 합격을 하고 이제는 군에 갈 나이가 돼가지고 군에 가서 해병대 장교로 당당하게 작전 장교로 당당하게 근무하고 있다고 나와서 간증하는 걸 볼 때 이거는 눈 딱 감고 있다가 아, 기도만 하면은 바로 해병대 장교가 되고 다 5년 빨리 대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원 합격하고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건 없어요. 요즘 이제 중학교 학생들한테 자유학기제, 자유학년제 저는 그 적극 찬성입니다. 왜냐면 요즘 결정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결정장애에 있는 분들이 너무 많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중학생이 되면은 네가 1년 동안 한 번 한 학기 동안 내가 뭘 해야지 될 건가? 직업도 체험하고 나름대로 자기가 이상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보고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해야지 될 것인가. 내가 이 세계의 한 일원으로다가 79억 있지 않습니까? 일원으로다가 내가 앞으로 뭔가 기여를 하면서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직업이라든가 또 안에서 품성이라든가 여러 가지 이제 그 안에 학과목도 공부하지만은 그래서 시험을 보질 않고 1년 동안 가만히 잠깐 생각해 보는 겁니다. 비전을. 보통 이제 내가 뭘 해야 될 건가 희망사항이 있는데 우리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희망사항이 아니에요. 이건 희망사항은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소망사항이에요. 비전을 갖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뭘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 드린 일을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는 어떤 친구들은 1년 동안 이제 그 비전을 이제 하고 난 다음에 중학교 2학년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학습으로 들어가고 이제 좋은 관계도 만들고 전인적인 교육을 받고 통전적인 교육을 이렇게 하면서 이제 6년이라는 세월이 보내죠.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3학년. 근데 5년 빨리 졸업한 친구는 1년 동안 자기 친구들이 나는 뭘 해야 될 건가 비전을 가지고 있는 그 1년 동안 6년 할 거를 다 해버리고 만 겁니다. 빨리 결정을 한 거예요. 시간 압축의 전략을 통해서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계속 비전을 가지고 그 부모님들하고 부모님이 장로님하고 권사님이고 하니까 부모님들이 새벽마다 기도하고 볼 때마다 격려하고 칭찬하고 선생님들이 계속 격려하고 잘하고 있다고 그러고 분명한 비전을 가지고 자기는 세계에 복음 전하는 세계 전문인 선교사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한 목표가 있으니까 1년 동안 열심히 공부해서 이제 좋은 성적으로다가 이 중고등 과정을 1년 만에 마치고 4년 동안 또 공부를 하면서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으로다가 대학생활을 마치면서 이러다 보니까는 이 사람이 앞으로 전문의 선교사가 될 사람이니까 신앙생활을 등한시할 수가 없는 거죠. 교회에서 각종 예배, 수요 기도에 참여하고 또 금요 기도에 참여하고 새벽 기도 늘 기도하고 또 우리 협의회에서 하는 모든 이제 그런 3.1절이라든가 6.25라든가 8.15 행사 때 다 주도적으로 참여하면서 그때 목사님들의 설교가 주로 느헤미야서라든가 에스라라든가 에스더라든가 애국적인 그런 설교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마음에 아, 내가 애국하는 사람이 돼야지. 해병대 장교로 가는 것을 주저하지 않고 가서 그 군에 가서도 윗분들한테 잘 이렇게 수직과 수평을 마치면서 이렇게 헌신하고 봉신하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고 거기 있는 병사들과 같은 동료들도 굉장히 좋은 그런 평가를 내려서 상을 받고 얼마나 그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는지 몰라요. 이게 시간 압축 전략이라고 하는 것이 기도만 하고 주여 삼창하고 주여 주여 기도만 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구체적인 비전을 가져야지 돼요. 구체적인 그런 비전을 가지고 그리고 거기에 따라서 맞는 구체적인 또 계획을 세워가지고 시간을 아끼고 말해 보면은 신앙에 다 참여를 할 뿐더러 또 공부도 등한시하지 않고 열심히 공부를 하고, 또 이게 우리 WCPM 홈스쿨 학생들의 특징은 이 아이들을 전부 데리고 제가 액트에 성경 그대로 믿는 그런 대학교가 아신대학교인데, 그 아신대학교의 그런 과정을 만들어서 전문인 선교 과정을 평균에다가 만들어 가지고 이 친구들을 같이 공부하는데 목사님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너무 좋아하고 말이에요. 몇 년씩 가서 공부를 하면서 훌륭한 그런 전문인 선교사가 된 걸 보면서 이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 친구들이 말하는 걸 들어보면은 전부 다 우리가 다 우리 교회에서도 앞으로 훌륭한 전문인 선교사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이 세계 전문인 선교사들을 만들기 위해서 이러면은 어떻게 했습니까 했을 때 모든 우리 교회 임직원들이 전부 다 우리 공동의회할 때 다 동의 제청해 가지고 통과시키고 당당하게 하기 때문에 친구들이 곳곳마다 가가지고 전문인 선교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느헤미야 설교를 왜 듣습니까? 아, 그런 게 있었어. 아, 북이스라엘의 왕 19명이 속만 새기고 하나님을 이렇게 속을 새기고 신앙생활도 하지 않고 맨날 바알 선지자 나 믿고 앉아있고 그래서 하나님한테 혼날 만도 하네. 이런 얘기 하는 거로 끝나면요, 이거는 수준이 있는 신앙인이라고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설교를 들으면서 이 말씀을 읽으면서 아, 나도 느헤미야처럼 분명한 목표를 가지고 목표를 갈 때에 물론 한참 시간이 걸릴 수도 있지만은 비전을 가질 때 여러분들 너무 시간을 많이, 물론 1년씩이나 시간을 준 건 난 귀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은 1년 그 비전을 갖는 거를 단 뭐 짧은 시간에 그 비전을 선배님들이 다 그렇게 잘하니까 비전을 가지고 시간을 줄이고 빨리빨리 진행을 해가지고 좋은 성적으로다가 대학교를 졸업을 하고 다 전액 장학생으로다가 졸업을 하고 국가장학금을 받고 졸업을 하고 그리고 대학원을 당당하게 합격하는 걸 보면서요, 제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신 역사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압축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신 지혜예요. 여러분들은 정말 하나님이 주신 이 지혜를 가지고 이 악한 영들이 있는 이런 세상에서 하나님께 영광 드리는 세계 전문인 선교사들이 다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분들이 세계 전문인 선교사가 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